어, 성경 말씀 창세기 팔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팔 장에는 이 노아 홍수 당시의 장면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살펴보려고 하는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어, 칠 절부터 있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과거에 한번 다룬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창세기 팔 장 칠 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까마귀를 내어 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어 놓아 지면에 물이 감한 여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접촉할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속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어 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감한 줄 알았으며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어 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육백일 년 정월 곧 그달 일 일에 지면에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 물이 걷혔더니 이월 이십칠 일에 땅이 말랐더라. 예, 여기에서 지금 노아가 홍수가 끝나갈 즈음에 물이 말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두 종류의 새를 사용하고 있죠. 하나는 까마귀, 또 하나는 비둘기인데, 어, 비둘기를 몇 번 내보냈죠? 여기 보니까 비둘기를 총 세 번 내보냈어요.
두 번, 두 번이요? 세 번이요?
예, 예, 비둘기를 총 세 번 내보냈는데 여기 칠 절에 보면 까마귀가 나오죠. 그렇죠? 자, 까마귀의 경우에는, 자, 요 까마귀라고 하는 요 단어는 어, 떼라고 하는 뜻이에요. 떼. 또 많은, 많다. 많은. 요러한 의미인데요. 어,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여기에 메뚜기 떼 할 때 이 떼라고 하는 그 단어가 어, 히브리어로 까마귀하고 같은 단어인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어떻다 그랬죠? 그 길이 넓다.
넓다.
그래서 찾는 사람이 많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까마귀가 물이 마를 때까지 어떻게 한다고 말했어요? 계속 왕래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칠 절에 있는 말씀이랑 짝이 되는 말씀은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팔 장 칠 절에서 까마귀의 경우에는 물이 마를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냥 어떤 정처가 없이 계속 헤매는 모습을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팔 장 칠 절에서 땅이 마를 때까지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십사 절에 가면 몇 월 며칠에 땅이 말랐다고 표현되어 있죠. 여기에
일월 그달 초하루 날.
이월 십사 절에 보면 이월 이십칠일 날, 그쵸? 이월 이십칠일 날 땅이 말랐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말랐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를 연구해 보면 요 이월 이십칠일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던 날짜예요. 그래서 요 날이 현재 우리가 쓰는 달력으로, 다시 말해서 율리우스 달력으로 오월 십팔일 목요일 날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요 날짜가 유대력으로 보면 이월 이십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내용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까마귀는 구원받지 못하는 무리들을 표현하는 것인데, 성도들이 하늘로 다 승천해서 올라갈 때까지 정처가 없이 계속 헤매면서 돌아다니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 칠 절에서 물이 마를 때까지 계속 왕래하였더라, 왔다 갔다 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던 그 날짜. 자, 승천하셨던 날짜가 몇 번째 날짜였죠? 사십 일째, 그쵸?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셨는데 사십 일째 되는 날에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사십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십 년으로 한번 적용되기 때문에 요것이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것으로 한번 성취가 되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십 번의 희년을 통해서 이천삼십 년으로 이제 성도들이 승천하게 되면서 예언이 성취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 보면 비둘기가 나오죠. 자, 비둘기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뭐라고 말했죠? 비둘기?
비둘기요?
네.
비둘기는 요나요.
비둘기는 요나입니다. 요나라고 이제 여기에 표현되어져 있는데, 어, 노아가 비둘기를 세 번에 걸쳐서 내보냈어요. 자, 그런데 맨 처음에 비둘기를 내보냈을 때에는 비둘기가 땅에 발을 접촉할 곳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날아갔다가 그냥 돌아왔어요. 어디에도 발 디딜, 발 디딜 틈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칠 일을 더 기다렸죠. 칠 일을 더 기다린 다음에 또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오기는 돌아왔는데 돌아올 때 입에 감람나무 잎사귀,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칠 일이 있다가 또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어떻게 됐죠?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니,
그래서 이 내용은 지금 이 지구 역사 마지막 때에 십사 년 동안 일어나게 되는 사건을 어, 노아의 이 행적을 통해서 예언적으로 남겨놓으신 것인데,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의 장면을 노아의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성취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비둘기와 까마귀를 대조적으로 저희가 이제 연구하게 되면 요 비둘기를 처음 내보냈을 때는 몇 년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요때는 이천십오 년도. 그리고 요 두 번째로 내보내는 때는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
그리고 여기 세 번째는 이천이십구 년도.
이십구 년도.
예, 요렇게 되는데, 여기에 칠 일과 칠 일이 두 번 있는 요 내용은 창세기 사십 장에 가면 무슨 얘기가 있죠? 요셉이 칠 년의 풍년이 있고 또 칠 년의 흉년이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내용과도 연관되어져 있는데, 지금 이천십오 년도에 주님께서 비둘기를 내놓았지만은 어, 발을 접촉할 곳을 찾지 못하고 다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천십오 년도에는 진리의 말씀을 듣고도 사람들이 그 말씀을 깨달을 만한 사람들이 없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내포되어 있겠죠. 왜냐하면 물이 너무나 그냥 창궐하기 때문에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멸망을 나타내는데 그 멸망의 물결이 너무나 창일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어, 찾아보기 어려운 때라는 의미로 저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제 칠 년이라고 하는 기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요 칠 년의 기간이 지나가게 되면 여기 감람 잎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요 잎사귀라고 하는 요 히브리어 단어가 뭘까요? 엘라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요 단어는 번제라고 하는 뜻이 있고 또 승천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번제 또는 승천. 그래서 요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데, 마가복음 이 장에 가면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어, <clears throat> 자, 주님께서 우리가 이 자라나는 식물로 표현하셨는데 우리가 열매 맺기 위해서 몇 단계가 있죠, 집사님? 처음에는 뭐라고 그랬죠?
싹이요.
예, 처음에는 싹이고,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엔 이삭이고, 그 다음에 뭐죠?
싹이 이삭이고, 아, 곡식,
이삭에 충실한 예, 곡식이다 라고 이렇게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곡식이 완전히 익게 되면 즉시 무엇을 된다고 그랬죠?
낫을.
예, 낫을 댄다라고 말했어요. 자, 우리 구약 성경에서 이 절기제도 속에서 낫을 대는 게 언제죠?
네?
낫을 대는 시점?
구약, 구약에서요?
네, 낫을 대는 날짜가 언제예요?
낫을 내는 거요?
네, 우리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 여기 보면 우리가 낫을 대기 시작하는 날짜는 언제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짜.
음,
그러니까 이 오순절을 계산할 때 오순절이 시작되는 첫날, 그 첫날에 뭐냐면 여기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너희가 낫을 대기 시작할 때부터 오십 일을 계수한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음,
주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주님께서 첫 열매로 부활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같이 부활했던 사람들도 있었죠. 예, 그래서 요것은 이제 낫을 댄다라고 하는 것은 곡식이 완전히 익었기 때문에 어, 낫을 댄다. 예, 그러한 의미인데, 어, <clears throat> 여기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여기 무슨 말씀이 있죠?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밭에서 무엇을 한다고 그랬죠?
음,
길을 건축하기 시작한다라고 말했어요. 여기, 여기에 지금 번역이 제대로 안 된 것은 여기 원어를 보면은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시작. 그래서 여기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안식일이 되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밀밭을 걸어가면서 밀밭 가운데로 무엇을 낸다고 말했냐면 길을 건축한다고 그랬어요.
길,
길을 건축. 근데 길 건축을 어떻게 한다? 시작한다. 예. 길 건축. 길 건축을 시작하면서 무엇을 딴다고 그랬죠? 거기에? 밀밭에서 무엇을 딴다고 그랬어요? 여기에는 여기 두 번째 단계. 이게 뭐예요?
이삭,
예, 이삭. 예, 이삭을 따기 시작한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이삭은 완전히 익은 곡식 전 단계를 말하죠. 그렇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무화과 나무에 이파리가 나오고 가지가 연하여지기 시작하면 무엇이 가까운 줄 알라?
여름에
예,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름이라는 것은 언제를 뜻하는 거죠? 재림전 칠 년의 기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름이라고 하는 것은 요, 여기 두 번째 칠 일을 말하는 것인데 여름이라고 하는 요 단어가 이제 요게 끝이라고 하는 단어와 동일한 철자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 캐치라고 하는 요 단어가 아모스서에 나오죠. 예, 그래서 아모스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름 광주리 그리고 끝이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 끝이라고 하는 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말하는 뭐죠? 세상 끝. 예, 세상 끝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추수하는 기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 칠 년의 기간 동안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화과 열매가 최소한 색깔이 어때야 되죠?
초록색 열매, 그쵸? 예, 초록색 열매가 계시록에서는 설익은 무화과 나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 있는데, 요 감람잎이라고 여기 표현하고 있는데, 감람나무 잎사귀가 우리가 보통 알기로 초록색이 맞나요?
응.
예. 그런데 지금 요 안식일 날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길을 가면서 이삭을 거두어 드렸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결국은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초록색 무화과 열매를 맺히는 사람들을 모은다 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데, 지금 요 헬라어로 요 이삭이라고 하는 요 단어를 살펴보게 되면은요, 요 이삭이라고 하는 단어는 일어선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일어선다. 자, 그래서 일어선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무엇으로 이해를 하고 있죠?
깨닫는
예, 깨닫는다. 그래서 다니엘서에서 말한 대로 다니엘아 너는 이 말씀을 깨닫고 일어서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들이 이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진리 가운데로 모이는 때이다 라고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내가 너희들을 이제 전도하기 위해서 보내는데 내가 너희들을 보내는 것이 어떤 것과 같다고 말했죠?
양 이리 이리 가운데 이리 가운데
예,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가 양인데 이리 가운데 가서 이제 주님의 일을 할 것인데 거기에서 성공적으로 일을 하려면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라고 하셨죠? 첫 번째는 뱀과 같이 예, 지혜롭고 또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 두 가지 특징을 함께 설명하신 것이 바로 요나의 표적이었죠.
지혜롭고 순결한
그렇죠? 그래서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두 번에 걸쳐서 보라. 이 보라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깨달으라.
예, 깨달아 알라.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두 번에 걸쳐서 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라, 나는 요나보다도 더 큰 자니라. 보라, 나는 솔로몬보다 더 큰 자니라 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칠 년이 지난 다음에 이 비둘기를 내보냈을 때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무슨 뜻이에요? 하늘로 승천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이제 들어있는 것인데, 지금 이 홍수가 끝난 날을 여기에서 며칠이라고 말하고 있죠?
승천. 이월 예, 육백일 년.
육백일 년 며칠? 예, 정월 초하루.
공사
예, 육백일 년 정월 초하루다라고 하는 요 표현 속에서 정월 초하루, 정월 일 일인데, 지금 우리가 이천삼십 년 사월 삼 일, 요게 유대력으로 정월 초하루죠. 그쵸? 그래서 요 정월, 요 사월 삼 일이 사실상 정확하게 이천 년이 끝나는 날짜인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늘과 내일은 뭘 한다고 말씀하셨죠?
병자.
병자들을 고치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내가 완료하겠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노아 홍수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사람이 우리가 된다면 우리가 요 십사 년이라고 하는 요 기간 동안에 우리가 구원의 길로 접어들어서 승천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